발로 사회!
배우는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발로 배워야 되는데 발로 못 배우고 있죠?
그렇죠.
네, 사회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5학년이 됐을 때는 그냥 사회책을 주는 게 아니라 사회가 부도란 그런 걸 줍니다.
네, 사회과 부도. 교과서가 하나 더 늘어났죠.
아,
늘어난 이유가 있죠. 그죠? 자, 우리가 3학년 때는 우리 고장, 그죠?
그렇죠.
우리 집 주변 이렇게 보였어요. 그러는 것이 4학년 돼서는 서울특별시에 우린 살고 있으니까 서울특별시를 배웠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더 서울특별시보다 더 큰 건 대한민국. 그죠? 그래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남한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북한도 좀 배우죠. 왜냐?
북한,
통일되면 우리나라, 우리 한민족 뭐 이렇게 와서 네네.
그건 도덕에서 많이 배우지 않나.
그래서 그냥 대한민국 행정구역도 배우지만 북한에 있는 행정구역도 좀 알아놓게 돼 있죠. 그죠?
네.
기억나나요? 작년에 우리 뭐 했어요?
작년에, 네.
25개국! 서울의 25개국.
아, 이거 엄청나게 시리즈로 만들어 놨거든요. 진짜 여러 개의 영상들을 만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 기억하시나요?
조금?
네, 강북에 몇 구?
12개?
와! 강남에 몇 개?
14개? 12개?
와! 자, 가장 넓었던 구는?
14개? 서초구.
아, 그 다음에 뭐의 크기라든지 막 우린 거 막 알아보고는 했는데 지금 다시 이래서 복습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
한 번 공부했다, 한 번도 아니고 지난번에는 진짜 열심히 외우면서 지도에 그려보기도 했잖아요.
6번 정도.
백지도. 지금 보니까는 짠!
백지대.
수업 시간에 이렇게 행정구역을 여러분 공부했잖아요. 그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억나나요, 다?
네.
자, 그래요. 여기 물어볼게요. 이거, 여기 이쪽 뭐예요?
그쪽은 영동지방과 영서지방으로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나뉘는데요.
무슨 도냐고요?
무슨 도예요?
네.
충청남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강릉과 원주가 있는, 아, 네.
강원도이죠.
이제 좀 기억이 나나요? 여기. 이쪽은 무슨 구일까요? 여기 아래로. 강원도 아래로.
부산광역시?
어잉? 지금 광역시를 묻는 게 아니라 도를 묻는 거잖아요.
아, 경상도는 경주와
경주와 상주를 합쳐서 경상도라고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도는 북도와 남도를 합쳐서 북남도?
북도와 남도를 합쳐서. 전주와 나주를 합쳐서
전나죠?
전라도. 네, 아, 이제 답답합니다. 이쪽 가운데 부분 뭐죠?
가운데 부분 경기도?
충주와 청주를 합쳐서 네, 충청도.
충청도?
그리고 그 위는 여긴 어딜까요?
해서지방.
경기도.
경기지방이지.
각 도의 이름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아, 경기도.
아, 이렇게 해서 우리는 공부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해야 될 거에 대해서 그냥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봅시다. 이거 우리 열심히 방에다가 붙여놨었죠?
지금 세워놨습니다.
네. 방에다 붙여놨는데도 불구하고 기억을 못하고 있어요. 그죠?
어휴.
그냥 이제, 그냥, 아, 우리나라 지도인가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확실히 보여야 됩니다. 자, 크게 나와 있죠? 자, 아까 말했던 강원도. 딱 보면은 강릉시.
어휴.
그죠? 찾을 수 있죠?
어이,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laughs>
그 다음, 여기 경상북도.
경상북도도 있고, 경상.
대구광역시 보이고요. 여기 무엇이 있는지 유적지까지 경주에, 여기 불국사, 첨성대, 석굴암 다 보이시죠?
네.
네. 이것만 해도 중요한 곳 어딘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만으로 부족한데, 자, 지금까지 물려받은 책을 제대로 안 보고 있었죠? <laughs> 자, 우리 땅 보물찾기, 우리 땅 구석구석, 산도 많고 강도 많고 오밀조밀 우리 땅, 요거 이렇게 쫙 봐주면 한번 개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직 저거 못 외웠죠?
네.
자, 우리 광역시, 광주광역시, 대전광역시, 울산광역시, 세종광역시, 그죠? 저렇게 볼 수 있죠?
아니, 그게 이름을 외웠는데 어디인지는 정확히 모른다.
네, 요번에 그래서 각 도별로 특산품이랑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 지금까지 잘 안 보고 있었어요. 그죠? 이번에 제대로 보도록.
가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아, 그 다음 또 하나, 우리가 진짜 이걸 공부하고 난 다음에 2학기 때 우리가 우리나라 역사를 배우면서, 아, 내려놓으세요.
자!
네, 여기 그때 한번 받았던 건데요. 예. 각 지역별 우리나라 국보가 어디 있는지 딱 나타있고요. 여기 한자도 공부할 수 있어요. 이거 공짜로 받았죠. 장원한자에서 줬었는데, 와, 이게 한자를 알면서 문화재에 대해서 알면 정말 쉽게 그 문화재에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도 배우고 그 다음에는 문화재도 배우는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이거 광고 아닙니다. 그죠? 우리는 그냥 받았는데, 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거 광고 받을 처지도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아, 우리가 해야 될 게 참 많아요. 사실은 밖으로 직접 돌아다니면서 이걸 체험하면서 배우고자 했지만 그게 안 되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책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 사회과부도. 와, 정말 좋아요.
사회과.
이걸 괜히 준 게 아니에요. 사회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와, 여기 지도 잘 나와 있죠?
오, 머리가 어지러워지는군요.
네, 여기 행정구역도 잘 나와 있죠?
어휴, 잘 나왔네요. <laughs> 확실히 잘 나와있네요.
네. 아, 근데 우리 때보다도 정말 책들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 때.
자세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엄마 때는 이렇게, 와, 정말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럼 뒤에 백지도도 있어요. 연습하라고.
와, 이거 정말 좋네요.
네, 여기도 한번 연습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 어휴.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